안녕하세요 여러분, 쭈TV예요. 저는 오늘 퓨리를 거래해보려고 하는데 기차를 냈네요. 펫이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이 스포츠카 구하느라고 펫이 이거밖에 없는데, 이게 기차는 저는 좀 별론데 저 기차를 싫어하거든요. 이거는 여기에 기차는 싫고 저는 저 퓨리가 좋은데, 한국인이면 좋은데 이름이 영어네. 아, 퓨리 안 됐고요. 근데 과연 이 스포츠카의 가치를 알아보는 건데, 근데 이 사람? 아니네. 안 되고 있고요. 땅 나무를 모아고, 그 다음에 얘가 그 똑같은 사람이었잖아 어차피. 이 사람 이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거? 되지. 나는 좋은데 저 사람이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거든요. 어? 뭐지? 추가라는 뜻인가? 아까 전에 뺐죠? 유령늑대. 유령늑대 노려봐도 되나? 유령늑대 가능한가요? 낙타. uncommon 등급이고요. 저거는 레전더리죠? 그러니까 저거 손해일 거예요. 분명히. 어? 나 저거 필요할 것 같아. 나 그거 필요해요. 그냥 조금 기다리자. 얘를 이렇게 해서 거래를 보내면은, 오, 얘 타는데. 나 순간 너무 좋았네. 거래는 있는 대로 다 보내봅시다. 오, 똑같은 사람이구나. 이거 불가능인가요? 오! 레전더리 등급이겠지? 얘도 현질하는 거 아니었어? 이게 현질하게 돼 있었을 거야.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한번 보내봅시다. 얘 내가 타고 있으면 사람들이 올 수도 있어. 막 거래가 이게 필요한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 이 사람이 내 위에 타 있으니까 한번 보내보자.
과연 이걸 레전더리 등급 맞잖아. 얘는? 아, 프로펠러 필요 없는데 저거. 왜 그거 내가 해야 할 거야? 별로입니다. 한쿡. 한쿡이라고 해볼게요, 한번. 추가. 뭔 소리지? 이 사람 지금 당황했나 보다. 이거 가치가 많이 떨어졌나 보네요. 이렇게 된 거 보면. 오, 잠깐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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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내 거야. 가라. 와, 쟤한테 거래 보내기가 어려워. 아. 에휴. 저거 전설 아니야? 저거. 전설 맞네. 상우네, 그리고. 당연히 안 된다고 할 거고. 퓨리. 아, 저 퓨리 갖고 싶은데요? 저거 가치가 어느 정도가 될까? 여기다가 뭐를 추가해야지? 내가 갖고 있는 가치가 많이 높지가 않으니까 계속 보내고 있어봐야겠다. 이미 거래 중이래, 다. 이거 뭐야? 아까 제 펫 뭔가 귀여웠는데? 뭔가가? 싫은가 보네요. 진짜 한국인은 못 참아, 모르는. 얘도 전설이구나, 거북이. 오, 버블카. 얘도 현질해야 될 거야. 뭐가 더 높은 거지? 잠깐만. 저기 퓨리 있다. 저 퓨리 내 거야. 저 퓨리는 내가 욕심부려. 어디 거야? 에휴. 얘는 뭐야? 거래 요청을 받지 않는 나도 퓨리 얻고 싶은데 이거랑 퓨리 되는 분은 댓글에다가 이거 된다고 조금 댓글에 이름하고 그런 거 다 적어주시면은 친추를 제가 보낼게요. 그래서 그냥 받아주셔야 되고요. 아이. 아, 나 저거 퓨리 얻고 싶은데요? 이 스포츠카랑 되는 분은 만약에 퓨리가 필요 없어도 전 이거 드릴 겁니다. 이미 거래 중이라나 뭐라나. 아, 지금 퓨리 되나요? 아, 지금 안 돼. 왜 안 되는데? 아, 진짜. 나도 퓨리 얻고 싶다고. 근데 얘랑 퓨리 같이가 안 돼? 퓨리 안 타는 거도 괜찮아요. 그냥 일반 퓨리면 돼요. 이게 뭐야? 울트라 레어. 실록인가 본데? 레디 하면은? 그대로 레디 하나요? 어허, 어딜 감히 밑장 빼기를 하려고. 밑장 빼기 지렸. 미. 저거 아이스 드래곤. 아니, 힘들게 보냈는데? 결국엔 보냈잖아. 된 거잖아. 둘 다 이미 거래 중이라고 해버리면은. 와, 잠깐만. 누구야?
이거 안 되잖아. 아, 진짜 장난거를 작작해. 끊을 거면 끊고. 아, 전설 아이템 꺼내려고 했는데. 뒤에 안 되죠? 절대 안 되지, 이거. 이거 해볼까? 저거 노려봐도 되지 않아요? 저거 레전더리구나. 안 될 것 같지? 이거 안 되나? 응? 뭘 또 추가해? 아니, 오케이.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요. 이거 진짜. 그만, 그만, 제발, 그만. 제발. 기다리기 싫어. 아니! 작작하셈. 아, 그만 좀 해요. 그만 좀 올리고 작작해요. 지금 나도 이거를 갖고 싶은데 못 갖는 거니까. 에? 얻을 수만 있다면은 꼭 얻을 거임. 아, 나 저 퓨리 얻고 싶어. 저 퓨리는 진짜 어떻게 얻는 거야? 저게 무슨 한정판인가? 내가 지금까지 얻은 적이 없어, 저걸. 예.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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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또 안 된다고 할 거잖아. 안 되겠어. 이 나비라도 눌러봐야겠어. 저 나비 좋은 건가? 저 나비 타고 다니는데 제가 저 나비 나도 얻어보고 싶거든? 쟤도 레전더리구나. 어? 잠깐만, 내 것도 레전더리인데 사실? 아, 아니. 진짜 타는 거고 레전더리 맞잖아. 쟤도 레전더리고 지금. <gasps> 호보카 이거 지금 못 얻는 거 아님? 근데 이거 선물 상자에서 나온 거니까 안 할래. 이거 현질이고. 현질하고는 다릅니다. 이거 타고 가. 아, 언제 와.
됐어요. 이제 어디 갔어 그 한국인? 한국인인데 퓨리 갖고 있는 사람이 많이 없어 무슨? 이것도 외국인이고 이 외국인이고. 거래 요청을 전송했고요. 알만 내보내지 마라. 그 알. 그 알 필요 없어. 어차피 끊을 거였네. 아 진짜. 아우 진짜. 아니 스포츠가 왜 그래갖고. 근데 나 이거 그 용, 그 빨간색 용하고 거래한 거나 마찬가지임. 헐. 내가 손해 아니면 내가 득이야? 진짜 그걸 모르겠네. 그 빨간색 용이 이제 완전 그냥 똥락 같다는 줄 알았는데. 왁! 내가 처음 봤을 때 너무 좋아했었는데. 근데 그 용을 빨간색하고 거래 아 진짜 말이 꼬인다 꼬여. 레디? 같이 탈 사람 없어요 지금. 나도 갖고 싶다. 응. 병아리. 병아리 이거 전설인 거야? 아, come on. 아. 저거? 야, 너 전설 아니야? 메탈소? 쟤 메탈소 아니야? 코알라, 잠깐만. 코알라면 할만하지 않나? 그것도 저거야. 네온, 네온, 네온. 나 끝까지 저거 꼭 얻겠다. 안 돼. 그거 내 거야. 이름 태준선도부. 뭐야? 누구야? 누구야? 이거 현질에서 얻는 건데. 이거 그냥 이거 VIP 사갖고 얻은 거.
아, 제발. 이름이 태준. 선 넘네? 아니, 선 넘네? 어, 잠깐만. 야, 저기 퓨리 들어갔다, 퓨리. 어, 퓨리 들어갔어. 저거 무조건 잡아야 돼. 퓨리, 넌 내 거야. 타는 거나 나는 거. 제발. 퓨리 근데 여기서 못 사? 다음에 그냥 현질 해갖고 얻으면 되잖아, 그러면. 이거 만약에 팔면은 그렇게 해서 얻으면 돼. 근데 없으면 문제지. 여기 타는 물약하고 나는 물약 둘 다 있고. 용이 없어요. 어, 잠깐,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오케이. 퓨리 맞아요? 이거 말고 퓨리. 아, 퓨리 어디 갔어? 나갔어, 나갔어. 퓨리 저기 밖으로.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저 퓨리 내 건데. 아, 저거 내 건데, 퓨리. 뭐야, 이게. 계속 내가 손거래만 보고 있는 것 같아. 됐어. Ready go, ready go. 어, 저거 뭐냐, 저거 좀 간지나게 생겼는데? 저거 조금 처음 보는 것 같아. 나방 드래곤이라고? 드래곤이야, 얘도? 이걸로 그 나방 드래곤 안 돼? 나방이니까 가치가 낮지 않을까? 필요 없는데 그거? 나 나방 드래곤 필요해. 아니면은 깨진 에그. 자, 초특가 세일로 깨진 에그. 이걸로 깨진 에그 가능한가? 자네, 이걸로 깨진 에그 가능한가? 오? 잠깐만, 이렇게 하면 내가 되게 득이잖아. 이거 해야겠어. 어, 이거? 얘는 푸들 uncommon, common. 트렉스. 어, 잠깐만, 이거 맞다, 맞다, 맞다.
안녕하세요. 그거 저도 있어요. 있어요, 이미. 어떻고? 응? 아, 거의 됐는데. Oh my God. 저 깨진 에그 내 건데. 그 깨진 에그 거래 되나? 깨진 에그에서 뭐 좋은 거 나올 수도 있잖아. 좋아요, 이거. 이거. 오, 호랑이까지? 호랑이. 그것도 루나 호랑이야. 갑시다, 이거. 진짜 뭘 해주라는 거야, 도대체. 나 폭발했어, 지금. 이거 현질에서 얻는 건데. 이거 얻기 힘든 건데. 이거 끝이다. 이거를 못 해요, 도대체. 도대체 뭐? 아무것도 안 된다고 이게 말이 돼? 이 갖고 있는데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닌 것 같아. 일단 이거 보신 분은 이거 이 스포츠카, 이 주황색 스포츠카하고 퓨리하고 되는지 일단 거래를 좀 하려면은 퓨리가 어서 거래하는 분이 해주셔야 되고요. 제가 지금 이 스포츠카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 제가 이거 스포츠카를 드릴 테니까 하는 건데, 일단 네. 거기다가 그 댓글에다가 이름하고 다 적어주셔야 합니다. 아니면은 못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